네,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 현재 구백삼십 명의 구독자님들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의 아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삼 개월 최고가 기록, 슈퍼사이클 오나 쓰리에로 캐피털 씨이오 이 개월 내 팔만 팔천팔백팔십팔 달러 간다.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코인 마켓캡에서는 글로벌 비트코인 시세는 약 사만 팔천구백오십팔 달러를 기록 중이다. 비트코인은 장중 사만 구천사백오십사 달러까지 올라갔다. 비트코인의 사상 최고가는 육만 사천팔백오 달러이다. 네, 이 정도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구천백칠십팔억 달러이며 도미넌스는 약 사십사 점 이 퍼센트 수준이다. 현재 투자 심리가 극단적 탐욕 단계라고 합니다. 투자 심리가 백이라면 현재 비트코인 투자 심리 지수는 칠십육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해 이월에 최고점인 구십오와는 여전히 거리가 멀고, 그 얘기는 즉 앞으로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펀드 쓰리에로 캐피털에서 비트코인이 사월 사상 최고치를 돌파, 돌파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확신을 한다. 비트코인은 이 개월 이내에 팔만 팔천 달러까지 치솟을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어, 전했었죠. 자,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어, 커지는 디파이 시장. 디파이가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커지는 암호화폐 디파이 시장, 규제의 사각지대에 갇힌 소비자. 여기에 요 관계자분들이 빠르게 대응을 좀 해줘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을 예치해 이자 수익을 얻-, 얻거나 비트코인을 담보로 비트코인을 빌리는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를 뜻하는 디파이 시장이 국내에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하지만 이를 이제 증권회사나 은행에서는 디파이가 성장하는 게 싫겠죠. 왜냐하면 본인들의 설 자리를 점점 잃어가는 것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미, 미지근하게 자꾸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어, 어쩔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이죠. 어, 기존 금융과는 다른 새로운 개념의 시장이 등장하다 보니 이를 명확하게 정의하거나 규제하는 룰이 미흡한 상황으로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한 규제가 시급하다는 지적도 나온다. 맞습니다. 요 업계 관계자분들이 빠르게 움직여줘야 됩니다. 어, 여기까지만 볼게요. 가상, 가상자산 업계에 따르면 가상자산 예치, 렌딩 서비스를 제공하는 델리오, 업하이 등을 중심으로 국내 디파이 시장이 빠르게 커져나가고 있다. 네, 디파이 시장이 앞으로, 어, 확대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 에이다 창시자 소각 증명앱 제작 챌린지 제안. 에이다 창시자 굉장히 재밌는 사람인 것 같아요. 유투데이에 따르면 찰스 호킨슨 카르다노 창시자가 개발자들에게 소각 증명앱 제작을 제안했다. 그는 트위터에 게시한 영상에서 소각 증명 메커니즘을 설명하고 개발자들에게 에이다 소각 앱 제작 챌린지를 제안하면서 누군가 에이다 유통량이 너무 많다고 지적하면 이 주소를 보내면서 그 사람의 에이다를 먼저 소각하라고 제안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굉장히 재밌는 사람이죠.
찰스 호스킨슨과 그의 개발, 개발팀은 다가오는 알론즈 하드포크, 굉장히 중요한 에이다 이슈죠. 구월 십이일인데 어, 그때, 그때 준비하는 일정으로 인해 직접 개발에 나서지 않는다며 훌, 가장 훌륭한 소각 앱을 만든 개발자에게는 랍스터 장난감 엔에프티를 부상으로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제안이죠. 아무튼, 어, 에이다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뉴스죠. 페이팔 금주부터 영국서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시작. 어, 대단합니다. 페이팔 좋습니다. 현재까지 미국에서만 이 서비스를 제공했는데 이제 영국까지도 이제 확대를 하겠다는 얘기죠. 미국 결제 서비스 업체 페이팔이 영국에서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를 개시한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페이팔은 이번 주부터 영국 내 고객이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사고팔고 보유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고 밝혔다. 페이팔의 암호화폐 부분 총괄 호세 페르난데스 다 폰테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미국, 어, 미국에서 관련 서비스가 아주 잘 되고 있다면서 영국에서도 잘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다. 어, 지난해 시월 미국 암호화폐, 미국 시장에서 한 해의 자사 플랫폼 가상화폐를 살 수 있도록 허용했으나 국제적으로 확대한 건 이번이 처음이다. 이번 서비스를 통해 영국 고객들은 온라인이나 모바일 앱에서 페이팔 지갑을 통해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등을 사고 팔 수, 사고 판매할 수 있겠다. 라이트코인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네요. 어, 이는 가상화폐 가격이 상승하는 가운데 기존 금융사들이 점점 더 가상자산에 대한 접근권을 소비자나 기관 등 고객에게 제공하기 시작한 데에 따른 것이라고 로이터가 분석했다. 맞습니다. 가상화폐 시장은 점점 커가고 있죠. 여기에 발빠르게 대응을 하는 업체들이 돈을 벌게 될 것입니다. 영국에서 이번 페이팔 서비스는 코인베이스 글로벌 등 기존 가상화폐 거래소뿐만 아니라 레볼루트 등 핀테크 업, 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경쟁을 할 것으로 예상한다. 페이팔 응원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침에 뉴스들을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아침에, 어, 본인들의 뉴스를 좀 정리해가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